이 크로우님을 얕보지 말라고. 나한테도 네 녀석들한테 대항할 수 있는 수단은 있어.
이 세계는 모멘트와 함께 멸망할 운명이야.
듀얼!
듀얼. 이 카드를 더 카드를 덮어둔다. 몬스터를 덮어둔다. Turn end.
간다. 내 차례다.
자, 이제 네 차례다.
드로우! 나와라! 몬스터를 특수 소환!
나는 리버스 카드다. 함정 발동.
덤벼! 몬스터를 일반 소환!
이 순간 리버스 카드다. 함정 발동.
카드를 엎어놓겠다. 카드를 덮어두게 배틀이다. 가라! 몬스터로 공격!
이 순간 몬스터 효과 발동. <laughs> 몬스터를 나오너라.
가라!
몬스터를 특수 소환.
몬스터로 차례를 마치지.
이 세상에 희망 따위는 없어. 나의 턴. 드로우. 카드를 덮어둔다. <laughs> 몬스터를 일반 소환. 몬스터 효과 발동. 똑똑히 봐라. 싱크로 소환.
신의 힘 앞에 무릎을 꿇어라.
어림없어.
Battle!
엎어둔 카드를 열겠다. 함정 카드 발동!
Turn end!
간다. 내 차례다. Draw! Battle! 이거나 받아라. Direct attack!
이 순간 reverse 카드 오픈. 함정 발동.
가라! Direct attack! 차례를 마치겠다.
그렇군. 그게 날 상대하는 전략인가?
자, 어떻게 할 테냐?
나 draw. <laughs> 몬스터를 일반 소환. 몬스터 효과 발동. 똑똑히 봐라. <laughs> 몬스터를 특수 소환. 나오너라. 몬스터를 싱크로 소환. 몬스터 효과 발동. 신의 힘 앞에 무릎을 꿇어라. 배틀 간다. 몬스터로 공격.
하!
만약 내게 정말 미래를 바꾸는 힘이 있다면 나를 쓰러뜨려봐라.
간다. 차례다. Draw! 카드를 덮어두겠다.
Turn end.
차례를 마치지.
그렇군. 그게 날 상대하는 전략인가? 나의 turn draw. 나오너라. 몬스터를 일반 소환. 몬스터 효과 발동. 배틀. 작은 희망조차 헛수고로 돌아갔다.
그렇게는 안 되지.
공격!
엎어둔 지금의 나한텐 불가능한 일이라도 동요를.
역시.
트릭스타 크로
승리를
총알탄 사나이 크로우님의 등장이.
여기 있는 것 듀얼!
듀얼! 간다! 내 차례다! 튜너 몬스터 블랙 페더 극복의 패에서 장착 마법 발동! 차례를 마치지.
나의 턴! 드로우! 카드를 덮어둔다! <laughs> 몬스터를 일반 패에서 장착 마법 발동! 장착 마법 발동! 배틀이다! 간다!
이 크로우님의 동물적인 감을 얕보지 말라고!
몬스터로 공격!
장착 마법 발동! 제법 하는데.
Turn end!
간다! 내 차례다! 드로우! 카드를 덮어두겠다! 차례를 마치지.
자, 즐겨보자고. 나의 턴, 드로우! 장착 마법 발동! <laughs> 몬스터를 일반 소환! 배틀! 자, 몬스터로 공격한다!
어림없어! 장착 마법 발동! 이때를 기다리고 있었다! 엎어둔 카드를 열겠다! 함정 카드 발동!
장착 마법 발동! 간다!
그렇게는 안 되지!
몬스터로 공격이다!
장착 마법 발동!
제법이네. 내 턴은 끝났어.
간다! 내 차례다!
자, 이제 네 턴이야.
드로우! 카드를 엎어놓겠다! 배틀이다! 그 장착 마법 발동! 차례를 마치지.
나의 턴. 드로우. 카드 오픈. 마법 카드 발동.
그렇게는 안 되지! 엎어둔 카드 오픈! 지속함 보여주지! 몬스터를 특수 소환!
난 몬스터를 특수 소환. 패에서 속공 마법 발동.
장착 마법 발동! 몬스터를 덮어둔다! 배틀이다! 자, 몬스터로 공격! 내 턴은 끝났어.
자, 내 차례다.
자, 이제 네 턴이야.
드로우! 배틀이다. 장착 마법 발동! 차례를 마치지.
제법 자, 즐겨보자고. 나의 턴, 드로우! 등장하라! 등장하라! 몬스터를 일반 소환! 몬스터 효과 발동! 배틀! 가라!
어림없어. 장착 마법 발동!
몬스터로 공격이다! 설마. 하지만 나에겐 그걸 뛰어넘는 전 이 듀.
난 아직 내 힘의 절반 드로우! 미안해서 어쩌나. 트릭스타크.
미안하지만 지금의 난 어설픈 수를 쓰-
자, 덤벼. 블랙 페더의 힘을 듀얼!
자,
간다. 내 차례다. 카드를 엎어놓겠다. 나와라. 몬스터를 일반 차례를 마치지.
간다. 내 차례다. 드로우! 해석, 마법 발동. 해석, 마법 발동. 마법 카드 발동. 네오스 퓨전.
내가 아무리 어?
이 크로우님을 총알탄 사...
스피드 듀얼!
듀얼! 자, 내 차례다! 덤벼! 몬스터를 카드를 엎어놓겠다. 차례를 마치지.
어디 해보자. 드로우! 뭐, 하, 차례를 넘기겠다.
자, 내 차례다! 드로우! 튜너 몬스터 블랙 배틀이다! 해치워버려! 공격이다!
이거라고! 몬스터 효과 발동이다!
극복의 블리자드로 공격!
아직이야!
차례를 마치지.
어디 해보자. 드로우! 이세를 탔다고! 몬스터를 공격 표시로 소환!
어림없어! 엎어둔 자, 내 차례다!
차례를 넘기겠다.
드로우! 카드를 덮어두겠다! 배틀! 해치워버려! 공격이다! 차례를 마치지.
가자! 이 몸이 드로우! 몬스터 카드를 엎어두겠다. 차례를 넘기겠다.
간다! 내 차례다! 드로우! 엎어둔 카드를 열겠다! 나와라! 몬스터를 특수 소환! 검은 회오리바람! 칠흑 같은 날개에 네 뜻을 마음껏 펼쳐라! 싱크로 소환! 날아올라라! 블랙 페더 드래곤! 배틀이다! 가라! 몬스터로 공격하지!
이거라고! 몬스터 효과 발동이다!
헤헤, 미안하게 됐다!
어설퍼! 덤벼라!
몬스터로 다이렉트 어택!
몬스터를
블랙 페더 드래곤의 공격! 노블 스트 차례를 마치지.
어디 해보자. 드로우! 몬스터 카드를 넘 차례를 넘기겠다.
자, 내 차례다! 드로우! 덤벼! 몬스터를 배틀! 해치워버려!
이거라고!
공격이다!
엎어둔 카드를 열겠다.
어, 제법 하는데?
잠깐! 몬스터 효과 발동이다!
차례를 마치지.
가자! 이 몸이 드로우! 덤벼라! 몬스터 간다! 받아라! 몬스터로 차례를 넘기겠다.
간다! 내 차례다! 드로우! 카드를 덮어두겠다! 배틀이다! 이거나 받아라! 몬스터로 공격! 해치워버려! 몬스터로 공격하지! 차례를 마치겠다!
속도감이 부족해.
자, 어떻게 할 테냐?
젠장. 몬스터 카드를 엎어둔 카드를 열겠. 이거야. 몬스터를 특수 소 젠장.
난 아직 내 힘의 절반.
내 차례는 끝이야.
드로우!
덤벼! 몬스터를 일 배틀! 가라! 몬스터로 공격하지!
몬스터 효과 발동이다!
가라! 몬스터로 공격! 이 녀석으로 막았지! 블랙 페더 드래곤의 공격! 노블 스트릿!
내가 졌다. 넌 라이딩 듀얼에서도 크게 활약할 수 있을 거야.
결국엔 duelist로서 가장 뜨거운 열정을 가진 녀석이 이기는 거야!